4D 리플레이로 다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장 4D 위원.
네.
<laughs>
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, 고종욱 선수가 좌투수 타율이 36타구 14안타, 뭐 규정 타격이 좀 모자라긴 하지만 3할 8푼 9리로 지금 전체 1위를 달리고 있어요.
네.
그만큼 지금 잘 치고 있는데, 자, 오늘 고종욱 선수의 어떤 타격, 좌투수를 상대하는 이 타격 자세나 어떤 배트 컨트롤이 오늘 막 정석에 가깝지 않은, 정석에 가깝지 않나 싶어서 제가 오늘 이 고종욱 선수의 이 팻딘 선수의 중전 안타 모습을 제가 선택을 했는데요.
네.
자, 먼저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, 일단 한번 볼까요?
자, 네. 사실 아웃코스로 형성되는 공인데 사실 이런 공들은 이 좌측으로 가는 타구가 상당히 많은데 지금 고종욱 선수는 중견수 쪽에 안타를 만들어냈다는 거는 그만큼 왼손을 잘 덮는 모습이죠.
네.
자, 왼손을 잘 사용하면서 덮는 모습인데, 자, 제가 다시 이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면, 자, 제가 이 스트라이크 좀 잘 안 그리는데, 네. 자, 중계 때 보시면 이 9개 칸이 보이시죠?
네.
자, 대부분의 좌타자들은 좌투수의 공을 공략할 때 이쪽 나가는 슬라이더와 패스트볼, 거의 대부분 이 두 구종을 노리는데 왜 이 몸쪽 코스를 노리지 못하느냐? 사실 이쪽 몸쪽 코스를 던지는 이 좌투수들이 이 KBO 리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정우랑 박희수, 뭐 두산의 이현승 정도, 이 세 선수 말고는 이 자신 있게 제구력을 이 좌타자 몸쪽으로 가져가는 투수가 사실 많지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타자들이 이 코스를 노리는데 사실 이 코스는 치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 코스와 이 코스는 공략하기 상당히 좋은데 오늘 고종욱 선수의 모습을 보면 제가 뭐 항상 말씀하지만 <laughs> 요 팔꿈치와 가장 중요했던 거는 자, 이 라인을 밟고 있는 이 오른쪽 다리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 다리가 지금 이 라인을 살짝 거친 모습이 보이죠. 자, 이 모습은 이 인코스, 그러니까 이 몸쪽으로 형성되는 공을 아예 버리고 가운데 아웃코스만 지금 보고 있다는 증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 고종욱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 좌투수를 상대할 때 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생각들이나 메커니즘이 가장 좋았다고 지금 판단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 고종욱 선수를 제가 4D로 선택을 했는데요.
선택과 집중을 좀 확실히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.
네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시고 끝내시죠.
네.
네.
<laughs>
자,
아예 좀 붙어서.
앞다리를 잘 보시면 네, 거의 크로스가 돼서 자, 왼손을 덮는 모습이죠.
네.
자, 좌투수를 상대할 때 과연 정석인 지금 타격폼을 오늘 고종욱 선수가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 4D로 선정을 했습니다.
네. <laughs> 완벽한 설명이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, 이렇게 오늘도 넥센이 승리를 거두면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. 이어서 대전 경기 확인해 보겠습니다.